요한계시록 12장 5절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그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로서 다스리는 말씀의 세계요 믿음의 세계입니다. 진리를 전하는 모든 이들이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철장으로 다스릴 만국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입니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것은 진리로 세속한 비진리들을 깨뜨리는 권세입니다. 이는 들짐승과 같은 미혹하는 영들로부터 하나님의 양떼들을 지키는 목자의 지팡이요, 말씀의 철장으로 비진리를 깨뜨리는 말씀의 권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권세로 오셔서 복음의 새 시대를 활짝 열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1절입니다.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고 세상 임금들을 쫓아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하여 로마 왕이나 세상 어느 나라의 왕을 쫓아내신 것은 아닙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세속한 교훈을 심판하시고 쫓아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국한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자들에게 이 권세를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붉은 용은 시험의 때를 당하여 다시 온 천하를 미혹합니다. 그러나 여인의 아들에 의하여 하늘로부터 쫓겨나 결국 멸망당하게 됩니다. 여인이 낳은 아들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는 말씀 묵상합니다. 해를 입은 한 여인이 해산의 고통과 괴로움으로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 여인의 앞에는 일곱 머리와 열 뿔 달린 커다란 붉은 용이 있습니다. 용은 여인이 아이를 낳기만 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마침내 여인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아기를 낳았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이 급박한 위기의 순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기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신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은 같은 시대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헤롯은 베들레헴에 나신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박사들에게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고 꿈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는 말씀의 깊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 영역은 땅에서 손이 전혀 닿을 수 없는 하늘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6절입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나님께서는 여인에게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셨습니다. 여인은 용의 핍박을 피하여 광야에서 1260일 동안 양육을 받습니다. 이 기간은 사단이 무저갱으로부터 놓여나와 온 천하를 미혹하는 시험의 때입니다. 붉은 용은 바다와 땅의 두 가지 경로를 통하여 등장하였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휴거, 지구의 종말, 인류의 멸망과 같은 세속한 성경 해석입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예수님에 의하여 쫓겨났으나 다시 등장한 육체의 부활론입니다. 이들은 이적과 기사까지 동반하며 엄청난 위력으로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창이라는 시내와 같이, 업무라는 하수와 같이 온 세상을 덮었습니다. 감히 이 짐승들에 맞서서 싸울 교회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과 동류가 되지 않으면 교회로서의 존립 자체가 어려운 시대 분위기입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으면 이단으로 분류되는 한국의 교회가 그 한 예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단 시비는 온 교회에 가득합니다.
그 중심에 탁명환 씨를 아십니까? 그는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 많은 교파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사도신경을 신앙고백으로 채택하고 있는데 있어서 일치하고 있다. 그러나 모든 이단들은 사도신경을 신앙고백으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한다. 저는 잠시 미국에 체재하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에 크리스찬 헤랄드 그 신문에 기고된 하종관 목사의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100여 년 동안 한국 교회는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하나님 앞에서 말로 혹은 암기로 아뢰었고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로 응답, 이적들까지 동반하게 하시며 교회를 발전시켜 왔고 세계를 놀라게 하는 교세를 이루게 하셨습니다.